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이항구 장로님이 6월 12일 아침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장로님을 추모하는 예배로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생전에 장로님은 가끔 어릴 적 얘기를 하곤 하셨습니다. 한학을 하셨던 부친께서 신학문에 반대를 하셔서 어렵게 학교에 다니게 됐다는 얘기며 가정 형편이 어려워 고학을 하셨다는 것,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얘기를 하셨습니다. 말씀을 하실 때는 자주 눈물을 보이시면서 부모님에 대한 애틋한 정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친부모님들에게만 그런 건 아니었고요. 처가의 부모들에게도 그러셨습니다. 장로님이 서울새교회 건물을 짓는데 큰 역할을 하신 것은 장인이신 정인부 목사님에 대한 각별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짐작을 합니다. 세교에서는 자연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우연한 일은 없고 영적인 어떤 것과 관련이 있다고 가르칩니다. 예를 들면 부모를 정성껏 섬기는 것은 그의 내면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통하고요. 교회나 직장 공동체를 위한 충성심은 이웃에 대한 사랑과 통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부모로부터 많은 혜택을 받고 자란 사람들 중에 늙고 병든 부모를 돌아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나 공동체를 위해 일한다고 하면서 사리사욕을 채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이 장로님은 진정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분이셨습니다. 이 장로님이 특별히 엄격하게 대했던 대상은 오로지 당신 자신과 가족들 뿐이었습니다. 모든 면에서 허식이 없는 검소한 생활을 하셨고요. 자녀들에게는 엄격한 아버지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내 이름을 위하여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을 버리는 자는 영생을 상속받는다고 하십니다. 나 혼자 영원히 살자고 부모나 형제를 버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부모나 형제 자매를 버리라고 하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말씀에서 부모나 형제는 육친의 부모 형제가 아니라 인간의 자아에서 나오는 욕망과 욕망에서 비롯한 악하고 거짓된 것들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아의 욕망을 뜻하고요. 형제 자매는 그 욕망에서 비롯한 악과 거짓들을 뜻합니다. 자아의 속성은 자기 자신을 모든 것 위에 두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아주 이기적이고 배타적인 성질이지요. 그러나 자아의 그런 자기중심적인 성향은 사람을 외부의 풍파로부터 안전하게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 자아를 버리라고 하시는 이유는 자아에서 나오는 것은 모두 이기적이고 배타적인 욕망들 뿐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거나 이웃의 것을 빼앗아 자기 소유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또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성을 탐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이 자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의 자아와 치열하게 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자아를 버리되 내 이름을 위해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이름은 주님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선과 진리 또는 인애와 믿음입니다. 또한 주님의 이름은 인간성을 입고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냐하면 영원전부터 계셨고 인간의 인식을 초월해 존재하는 주님을 나타내는 것은 바로 인애와 믿음의 삶이고요. 또한 세상에 오신 그리스도의 인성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아니면 우리는 주님의 존재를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이름을 위해 자아를 버리라는 것은 선을 행하되 진리와 선 그 자체를 위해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이웃을 위해 희생하는 것처럼 하면서 뒤로는 자신의 이익을 챙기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위해 나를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바리새인의 잔과 대접처럼 겉은 깨끗하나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고 하셨습니다.
이웃을 위해 선을 행할 때는 일체의 다른 목적이 있으면 안 됩니다. 선과 진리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을 위해 나를 버리는 것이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해 나를 버리라는 것은 또한 거룩하신 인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의지해 나를 버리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로 나를 버릴 수가 없습니다. 인성을 입고 오셔서 지옥과 싸워 이기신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만 나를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나의 이름을 위해 너희의 자아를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마음 한복판에 자아가 버티고 있는 한 주님의 생명인 선과 진리, 사랑과 지혜가 우리 안으로 흘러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19절에서 내가 살아있으므로 너희도 산다고 하셨습니다. 또 누가복음 20장 38절에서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고 하셨습니다. 자아를 버리고 주님의 생명을 버리지 않는 사람은 살아도 살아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면 영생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것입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속하신다는 영생이란 어떤 것입니까? 그것에 대해 하나님의 섭리 324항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첫째는 사람은 사후에 영원히 사는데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천국에서 사는 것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행복하게 살도록 창조되었는데 그 이유는 영생하는 사람에게 있는 선 안에는 기쁨과 행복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모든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천국의 행복과 반대인 지옥의 기쁨에 젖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넷째는 영생은 결국 주님과 천국을 사랑하고 또한 자기 자신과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주님과 천국에 대한 사랑이 보다 우위에 있는 사랑이고 자기 자신과 세상에 대한 사랑은 전자를 위한 수단으로서 그 아래에 있는 사랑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항구 장로님은 자수성가한 분이셨고 그래서 누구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강한 분이셨습니다. 어쩌면 주님을 깊이 사랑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주님 앞에 낮아지기가 그렇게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장로님이 겪으셨던 아픈 시련의 기간은 육신의 자아를 버리고 주님의 자아로 갈아입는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새교회 기념일을 한 주일 앞두고 장로님을 부르신 주님의 음성이 지금 이곳까지 들리는 듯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 모두가 사랑하던 이항구 장로가 세상의 삶을 모두 마치고 주님 앞으로 가셨습니다. 주님은 부활이시며 생명이시며 모든 세대가 거처할 거처이시오니 그를 주님의 나라에 받아주시옵소서. 그가 생전에 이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기억하옵시고 주님께서 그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영원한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그가 주님을 위해 애쓸 때 가족들의 희생 또한 컸을 줄 압니다. 남아있는 가족들에게도 주께서 큰 위로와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장로님을 그리워하는 저희 새교회 가족들도 매일같이 영적으로 거듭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삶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 주 예수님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